안녕하십니까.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교육이사 맹유진입니다. 지금부터 뷰티스타일리스트 자격검정 실기 패턴 중에서 웨딩에 대한 헤어스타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델에 대해서 두상 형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분께서는 약간 턱이 약간 날씬하신 편이고 이마 라인이나 광대뼈 라인 쪽이 조금 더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쪽에 top 쪽에 볼륨을 조금 주면서 그 옆에 위쪽에 사이드 쪽에 볼륨을 약간 더 얹게 되면은 턱도 조금 더 가늘어 보이는 형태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 전체적인 up을 들어가게 되면 턱선이 너무 또 강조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턱선을 조금 더 가려주는 느낌에서 늘어뜨리는 그런 스타일이 조금 더 어울리겠죠. 오늘 또 마침 들어갈 스타일이 웨딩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깔끔한 어떤 클래식한 분위기의 형태가 있을 수가 있고 굉장히 귀여운 큐티한 스타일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오늘 들어갈 거는 메이크업하고도 굉장히 맞아떨어지는 약간 화사하고 아름다운 러블리 스타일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웨딩이라 그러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좀 영해 보이는 스타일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오늘 보여드릴 게 약간 우아한 느낌도 약간 있겠지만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스타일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앞에서나 사이드에서 보실 때 굉장히 볼륨감 있게 연출해 주셔야 얼굴 자체에도 약간 볼륨감이 살기 때문에 드라이를 사용해서 헤어라인 쪽으로 약간의 볼륨감을 요하는 그런 작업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드라이 빗으로 살짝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끌어당기면 약간의 볼륨감이 연출이 되죠. 이걸 그대로 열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키는 그런 방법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라이 열을 주고 살짝 풀어주는 거는 전체적으로 열을 주는 방향으로 고정이 되지 않고 어떤 방향 설정이 되지 않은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올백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역가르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이게 방향적 고정이 돼버리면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볼륨을 주더라도 어떤 방향 설정을 내가 맘대로 잘 잡을 수 있게끔 고정되지 않는 방법으로 열을 가하시고 살짝 그 열 가한 볼륨 위치를 풀어주시면서 빼주시면 어쪽 한쪽 방향으로 고정이 되는 걸 조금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헤어라인 쪽에 볼륨을 주셨으면 이제는 두피 쪽에 볼륨을 약간만 더 가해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op 부분과 사이드 윗부분에서 약간 볼륨을 가해줘야 모델분이 가장 이상적인 달걀형의 형태를 만들 수가 있겠는데요. 볼륨을 주실 때 보시면 두상에서 약간의 그 뿌리 쪽이 더 들려 있어야 볼륨을 가했을 때 앞쪽으로 숙여지는 형태가 나와서 뿌리 쪽에 볼륨이 가해지거든요. 열을 가했으면 식히는 과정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볼륨이 가해진 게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열려주시고 그 상태 그대로 식힌 다음에 얘를 식힌 다음 빼주시면 전체적으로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시겠죠? top 부분과 사이드 위쪽을 약간 볼륨을 넣으셔서 내가 볼륨을 줘야 될 부분만 볼륨 확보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뿌리 가까이에서 1cm에서 2cm 정도 위쪽으로 볼륨 가하시고 약간 식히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이용해서 들어서 얘를 식혀주시고 나서 빼주시면 볼륨이 그대로 다 살아서 유지가 되겠죠. 전체적으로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Top이라든지 골든 포인트 위치에서 내가 볼륨이 조금 가해져야겠다라는 부분만 볼륨을 이용해서 넣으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머리를 잡았을 때 많이 두상에서 위쪽으로 들어주셔야만이 볼륨 확보가 된다는 것만 잊지 마시고요. 나중에 시험을 대비하실 때는 미리 헤어라인이나 볼륨의 위치를 조금 확보해서 오시는 게 금방 진행하시기가 조금 좋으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넣으셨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헤어 시연에 들어가겠는데요. 자, 먼저 가운데 가르마를 이용해서 형태를 보시고요. 볼륨의 위치가 어느 부분에서 올라와서 위치가 확보가 돼야 이쁜지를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선에서부터 블로킹을 탑니다. 양 사이드로 블로킹을 타시는데 그냥 일자로 타시지 마시고요. 약간 두상에 따라 굴린 형태를 취하면서 뒤로 S자 형태로 가시면 뒤에 라인에서 연결하는 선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귀 ear back point 정도까지 해서 끝나는 방향으로 블로킹을 하셔서 핀을 고정하실 때는 평핀셋이라 해서 이빨이 없는 부분이 있어요. 악어핀이라 해서 이빨이 있는 부분이지만 요거는 평핀셋이라고 밋밋한 핀인데 이 핀을 이용해서 잡아주셔야 전체적으로 머리에 자국이 남지 않기 때문에 up스타일 하실 때는 꼭 평핀셋을 사용하셔서 잡아주셔야 된다는 것도 함께 잊지 않고, 자, 양 사이드로 블로킹을 해서 분리해 놓으셨으면 일단 top 부분과 골든 포인트 위주로 해서 backcomb을 넣어서 볼륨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피에서 앞쪽으로 120도 정도로 앞으로 숙여주신 후에 뒤에서 전체적으로 머리를 쌓아준다는 의미로 backcomb이 들어가시면 뿌리 쪽에서, 그럼 뒤로 넘겼을 때 두피에 굉장히 볼륨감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앞쪽으로 들어가시고 볼륨을 넣으실 때는 약간 A라인 형태로 두상의 형태에 맞춰서 backcomb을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A라인 형태로 넣어서 진행을 하시면서 backcomb 넣는 위치는요, 백 포인트까지만 넣어주셔도 볼륨감이 예쁘게 살기 때문에 nape 쪽에 굳이 backcomb을 넣으셔서 볼륨감을 많이 살리실 필요는 없으세요. nape 쪽은. 그래서 백 포인트까지만, 볼륨이 필요한 그 위치까지만 전체적으로 backcomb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모델 얼굴이 가려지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백 포인트 위치에서부터 볼륨을 넣으셔서 미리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먼저 그러면 백 포인트 쪽을 한 번 더 넣을게요. 마지막 백 포인트 쪽에 볼륨을 넣으실 때는 반대 방향으로, 그동안은 모발 뒤쪽에서 넣어주셨다면 이번에 앞쪽에서 백 포인트에서는 앞쪽을 그대로 갖다가 뿌리 쪽으로 전체적으로 옮겨주시고, 푸실 때는 backcomb을 넣으시고 그냥 내리시지 마시고요. 연결성을 조금 주기 위해서 하나하나 푸시면서 약간 끝선을 연결해 준다는 느낌으로 같이 해주시면 딱딱 머리가 끊기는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빼셔서 연결해 주셔서 하시면 어느 한 곳이 딱 뭉쳐 보이지가 않고 연결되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빗질을 표면에 보이는 부분이 backcomb이 보여서 지저분하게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표면 부분은 깨끗하게 빗질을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소프트한 왁스와 그리고 이러한 윤기를 주기 위한 에센스를 활용을 해서 미리 작업 들어가실 때 만들어 놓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남으신 게 있으시면 이제 많이 이제 이동한다거나 아까우시니까 랩을 이용해서 덮었다가 또 활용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손바닥에다가 만들어 주시고, 일단 업브러쉬 이용해서 빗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브러쉬를 섞어 주시면 브러쉬에도 묻어있는 부분이 똑같이 윤기가 갈 것이며 또 손바닥에 또 같이 묻어있는 부분도 같이 이용이 되기 때문에 윤기를 잡아주실 때 그리고 빠르게 연출하실 때 두 가지를 같이 접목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작업하기가 조금 용이하시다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일단 매끈한 느낌으로 빗질을 하셨으면 양쪽 머리를 보시면 뼈 부분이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위쪽을 걷어내듯이 잡으시고 그거를 그대로 약간 꼬셔서 여기를 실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십니다. 실핀에서 고정하실 때는 위에만 살짝 걷어내듯이 뜨지면 안 되고요. 뿌리 깊숙이 얘를 꽂아준다, 찔러준다는 느낌으로 깊이 들어가셔야 돼요. 깊이 들어가서 꽂으시면 어느 정도 감당이 되는데 좀 더 튼튼하게 들어가시려면 약간 X자 크로스 느낌으로 양쪽에서 꽂아주시면 조금 더 힘이 받아서 고정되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X자로 크로스 하셔서 어떠한 대핀이라든지 그런 걸 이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쪽으로 안착이 좀 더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다시 꽂을게요, 이거. <laughs> X자 크로스 느낌으로 약간 꽂아주시면 약간 힘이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짱짱하게 들어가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뒤에부터 연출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앞부분부터 제가 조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어라인 쪽에 머리를 잔머리라든지 그런 부분을 아까 왁스와 에센스를 이용해서 만들어놨던 부분으로 조금 더 같이 손을 이용해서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앞머리 라인 쪽도 약간의 backcomb을 이용해서 고정을 조금 시킨 후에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backcomb을 넣으실 때는 내가 어느 부분으로 머리 방향을 진행하실지를 생각하시면서 backcomb을 넣으시면 됩니다. 사이드 쪽에 backcomb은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뿌리 쪽만 살짝 넣으셔서 전체적으로 볼륨을 조금 더 나타내 준다라는 느낌으로 양 끝에는 지저분한 게 보이지 않게끔 뿌리 쪽만 backcomb을 넣으시고 전체적으로 약간 풀어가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backcomb을 넣으실 때 잘 넣어지지 않으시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backcomb 넣기 전에 미리 한번 살짝 도포하시고 backcomb을 넣고 다시 도포하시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돼요. 일단 앞머리 쪽에서 가운데 부분을 머리를 잡으셔서 사이드로 가실 건지 아니면 올백으로 가실 건지를 먼저 결정을 하시는데, 양을 잡으실 때는 너무 많은 양을 잡으시면 정말 무슨 왕관 하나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예쁘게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만드시는 위치는 눈썹 산을 따라서 위로 올라갔을 때 그 부분을 다시 3등분을 하세요. 그러면 뭐 오른쪽 가르마, 왼쪽 가르마처럼 진행이 되는데 그 부분을 약간 잡으셔서 양쪽으로 잡으셔서 가운데로 말하자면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잡으시고 이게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아니면 올백을 갈지로 결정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하실 때는 실핀으로 먼저 꽂지는 마시고 살짝 저 같은 경우는 임시적으로 고정을 살짝 해서 전체적인 라인을 조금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음에 들고 예쁘다라고 하시면 바로 실핀으로 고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핀컬핀을 이용해서 임시로 잡으면서 웨이브의 위치라든지 어떤 볼륨감을 보시면서 임시로 고정을 살짝씩 해 놓겠습니다.
자, 고정해서 어떤 볼륨감을 보시면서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핀컬핀을 이용해서 러블리한 느낌을 주시려면 약간의 애교머리도 빼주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스타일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마음에 드신다고 생각이 되시면 바로 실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시면 돼요. 핀을 빼시면서 핀컬핀을 고정했다는 부분을 빼셔서 위치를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그다음에 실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시는데, 실핀 들어가실 때는 실핀 꽂는 부분을 머리를 꼬은 방향에서 끝자락을 잡으셔서 그대로 안쪽으로 틀어서 매입하시면 머리 실핀의 끝, 머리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잘 나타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전체적으로 꽂으실 때 만약에 꽂고 나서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고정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 끝자락을 한 번 더 꼬아서 그 방향을 다시 한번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굉장히 튼튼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반대쪽도 핀컬핀을 활용을 잘 하시면 핀이 두 개, 세 개 들어갈 것도 원래 하나로만도 고정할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요걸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핀컬핀으로 임시적으로 한번 잡아서 고정하신 다음에 지금처럼 실핀을 이용해서 연출하는 방법도 한번 열심히 연습하셔서 느낌을 보시면 아, 이 방법이구나 라는 부분도 많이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도 조금 더 웨이브를 돌려서 볼륨감을 주고 싶다라든지 할 때는 고정할 수 있는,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 하나 고정될 수 있는 방법을 또 이제 팁을 알려드리면, 전체적으로 한 방향으로 지금 꽂혀 있어요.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제 고정력을 주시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같이 엮어져 있는 요 머리들을 두 개, 세 개 같이 잡으셔서 요걸 다시 한번 꽈주십니다. 묶어서 다시 한번 연출하기 위해서 꽈주시면 요 부분이 다시 한번 고정이 되는 부분으로 연출이 되고 또 한 번의 볼륨감을 얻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같이 두 가닥이나 세 가닥 정도를 같이 잡으셔서 한 번 더 매입을 하시면 또 다른 볼륨감이 나타나죠. 그리고 지금처럼 이런 머리 스타일이면 다시 한번 또 돌리셔서 볼륨을 주시면 약간 꽈배기 스타일로 어떤 스타일의 형태를 또 만들어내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런 방법을 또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렇게 같이 두 가닥의 머리를 같이 합해서 꼬아주시면 또 한 번의 볼륨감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쪽 자락의 머리를 한 번 더 꼬임을 조금 더 다양하게 주시게 되면 좀 더 볼륨감 있는 형태의 머리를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끝에 부분을 한 번 더 연결해서 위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내리실 때는 귀 아래쪽에 제가 전체적으로 위로 올려버리면 모델 부분에 턱선이 조금 더 가는 부분이 더 돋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내려뜨려서 턱선을 약간 같이 커버해주는 부분이 생겨야 얼굴 형태가 좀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약간 늘어지는 형태로 머리를 잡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조금 더 커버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잡아주시고, 반대쪽 머리도 약간 늘어진 형태로 마찬가지로 잡아서 올려주시면 고정되는 부분이 생기겠습니다. 이렇게 반업 스타일로 약간 연출하셔도 세미 스타일로 보통 촬영할 때 많이 쓰시는데 지금 하시는 거는 약간 촬영에도 활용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본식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머리 윗부분은 살짝 위쪽에 임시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요. 임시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 다시 아랫부분의 머리를 어느 정도 고정을 한 후에 다시 한번 연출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드 쪽에서 nape zone 쪽에 머리를 잡으셔서 살짝 꼬신 다음에 앞으로 약간 밀어주시면 늘어진 형태의 머리가 되죠. 그럼 가운데 부분으로 잡으셔서 그대로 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시고요. 반대쪽 머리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살짝 잡으셔서 뒤쪽에서 살짝 꼬신 다음에 앞으로 밀어내시면 늘어진 형태의 머리가 취해져요. 그러면 그걸 다시 또 기둥을 향하여 머리 가운데 부분을 향하여 오셔서 핀 꽂은 위치와 같은 위치에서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대로 잡으시면 양쪽 핀이 같이 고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랫자락의 머리를 다시 잡으셔서 자연스럽게 꼬신 후에 또다시 아랫부분에 고정된 위치 잡으시고 가운데 자락에 꽂아주시고요. 다시 반대쪽 머리 잡아서 갖고 오신 후에 늘어지는 머리 형태를 그대로 웨이브를 활용해서 늘어뜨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위쪽으로 매입을 하셔도 되지만 약간 러블리한 스타일 같은 경우는 늘어진 스타일이 조금 연출이 되어야 예쁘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backcomb을 조금 넣으셔서 부피감을 활용해서 끝자락을 좀 그냥 그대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반 up, semi-up 스타일로 연출을 되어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웨이브 위치를 정확하게 보시고, 제가 위에 부분에 머리를 빼놨던 거는 이 가운데 부분이 비어있으면 예쁘질 않겠죠. 이 머리들을 내려서 연결하시면 그대로 예쁘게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윗자락 머리는 꼭 그대로 올려놓으셨다가 지금 이런 머리들을 활용을 해서 그대로 위쪽으로 고정을 시키시면 돼요. 빠른 고정을 하실 때는 그냥 유핀을 이용해서 고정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튼튼하게 나는 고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때는 이제 실핀을 활용해서 하시는 게 조금 더 고정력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고정하시는 것보단 약간의 backcomb을 같이 활용을 해서 넣으시면 조금 더 핀이 고정된 역할이 더 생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풍성한 컬을 그대로 활용하셔서 위에 쪽으로 약간 매입을 시켜주십시오. 머리를 보시고요. 웨이브나 형태를 보셔서 수정돼야 될 부분이 있으시면 웨이브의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보하시고 수정이 들어가시면 될 거고요. 일단 up 스타일에서는 중요한 게 어떠한 조함이라든지 균형이라든지 그런 비례가 굉장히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느 한쪽만 볼륨이 잔뜩 있고 어느 한쪽은 볼륨이 없이 너무 날씬하게 표현이 됐다거나 아니면 어떤 균형감이라는 게 없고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쳐서 완성이 됐다거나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셔서 연출해 주시면, 아예 언밸런스라고 해서 비대칭 스타일로 형태가 취해지는 것 같으면 모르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전체적인 어떤 균형감을 연출할 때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실 수 있고요. 깔끔한 스타일이면 정갈하게 전체적으로 깔끔한 스타일로 가시고, 그게 아니면 어떤 내추럴함을 원하신다 그러면 또 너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시면 또 그것도 스타일이 맞지 않으시겠죠. 그래서 볼륨감은 특히나 내가 주고 싶은 top이라든지 어떤 그 골든 포인트라든지 백 포인트, nape point라든지 정확하게 볼륨감이 필요한 들어가야 될 부분은 그 부분만 정확하게 맞춰서 연출을 해주시면 Up 스타일은 그다지 어렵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떤 볼륨감과 전체적인 연결성이 맞춰지는 것만 확인하시고요. 앞쪽에서 봤을 때 헤어라인 이쪽에서 연출되는 부분이 볼륨감이 좀 더 살았는지 그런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연결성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시면 그 부분을 다시 잡아서 핀이라든지 그런 부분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셔도 얼마든지 보완이 가능하니까, 전체적으로 늘어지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너무 깔끔하게 연출하시는 것보다는 내추럴하게 머리가 나오는 부분은 그대로 그냥 나오게끔 연출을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깔끔하게 연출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내추럴하고 약간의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요했던 작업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올린다거나 어떤 깔끔하게 표현을 해서 마무리하는 작업은 아니니까 내추럴하게 빼줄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잔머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남겨주셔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고정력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하시는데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요. 약간의 고정감만 있게끔만 연출하시면, 그리고 살짝 골을 주셔서 스프레이가 들어가면 약간의 손빗질 하듯이 내추럴하게 또 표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한 번 더 잡아서 정리를 하시면, 이상으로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뷰티스타일리스트 자격 검정 실기 패턴 중에서 웨딩 스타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